안녕하세요 여러분, 라팡입니다. 다들 K-일러스트레이션페어 잘 갔다 오셨나요? 저도 갔다 와서 일리가 좀 많이 밀려가지고 오늘 부랴부랴 쓰다가 중간에 급하게 생각이 나서 다시 카메라를 켜고 그때 사온 것들로 같이 다꾸 해보려고 켰어요. 그때 사온 것들을 제가 바인더에 다 정리를 해놨어가지고 뭐 또또 상점이나 뭐 이런 것들, 무야 상점도 있고 해서 이 중에 어떤 걸로 꾸밀까 하다가 식목일은 지났지만 이걸로 꾸며보도록 할게요. 그때 같이 받았던 것들을 제가 다 정리를 했는데 또 짧게 보여드리자면 이렇게랑 이렇게랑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그때 받은 작가님들 명함이랑 그리고 이런 인스타 팔로우 이벤트 스티커랑 같이 다 넣어놨었고, 이거는 그냥 원래 가지고 있었던, 소장하고 있었던 그 박스 테이프 컷인데 그냥 여기에 넣어서 보관하려고 잘라서 넣어놨어요. 생각보다 그렇게 많진 않아요. 그리고 이것도 이제 동종 스티커들 그때 받거나 산 거 여기다 넣어놨고, 이제 어울리는 스티커를 써주고 싶은데 뭐가 어울릴까요? Happy New Year는 좀 너무 늦었을까? 아예 그냥 명함을 붙여볼게요. 이거 쓰려고 하는 스티커가 쏠라스튜디오니까 쏠라스튜디오 명함으로 이걸 반 자를까요? 그냥 붙이기 조금 그러니까 밑에 메모지를 좀 깔아서 붙여볼까요? 요 글자도 오려서 써볼까 해요.
이런 코치까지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. 이런 스티커고, 이 마스킹 테이프 구역을 좀 나눠볼게요. 이건 이제 작업을 한 거고, 이건 작업 중인 거고. 이제 여기로 옮기려고 하는 거고. 여기 참 공간 차이가 너무 많이 하나? 너무 다닥다닥 붙어 있는 것 같은데.
이 정도까지 하고 이건 어울릴까? 안 어울릴까? 쓸 공간이 없다. 이제 요일이랑 날짜 써줄게요. 이것도 쏠라스튜디오에서 덤으로 받았던 건데 서울 10 3일 이것도 쏠라스튜디오에서 받았던 건데 그냥 같이 다 써줘 볼까 봐요. 이 초록색이 괜찮은 것 같아. 보관하기 힘들어서 그냥 잘라놨던 건데 피가 안 보이네. 여기 있다. 아, 내가 소문자로 받았구나. 글씨체도 너무 예쁘다. 이렇게 알스랑 스스까지 다 써줘봤고요. 이제 일기를 써줄게요.
자, 이렇게 일기까지 다 써줘봤고요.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요 제일 좋아하는 이 물주는 스티커를 상단에 잘 보이게 배치해놨고, 요 알스랑 수스들도 진짜 글씨체가 진짜 다 예쁘고 칼선도 잘 나있고, 나중에 통판 때 한 번 더 구매하고 싶은 생각이 있고요. 그리고 명함 안에 있는 캐릭터들도 다 너무 귀엽고 진짜 칼선이나 이런 것도 다 퀄리티가 너무 좋게 나왔어요. 여기서부터는 스크랩 다꾸 같이 해줘봤어요. 같은 날에 한 다꾸고요. 이거는 이제 다이소에서 산 confetti 마스킹 테이프. 예쁘더라고요. 이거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산 그 영어 명언 문구들 있는 스티커고, 이거는 그 제제팩토리에서 선물로 스티커 한 장 받은 거예요. 그럼 이것들 활용해서 같이 스크랩 다꾸 해봤고요. 다이소에서 산 이 마스킹 테이프 꽤나 도톰하고 이쁘더라고요. 이거 제제팩토리에서 선물로 주신 건데 하트 모양에다가 색깔도 너무 예쁘죠? 그리고 이 동그란 스티커는 테두리를 잘라서 활용해봤어요. 그리고 이 동그란 테두리를 한 번 더 활용해서 이렇게 조금 더 강조하는 형식으로 붙여봤고요. 이렇게 영어 명언들이 있는 스티커였어요. 근데 굳이 알리익스프레스 말고 타오바오나 아니면 다른 스토어팜에서도 많이 판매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예전에 모아놨던 그 바코드 같은 거나 스티커 같은 거 활용해서 좀 군데군데 꾸며줬어요. 지금 붙인 스티커는 어바웃 타임 영화 장면 있던 스티커였는데 어디서 받았는지는 기억이 안 나요. 예전에 번개장터에서 구매해서. 그리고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산 그 포장에 있던 바코드랑 여러 가지 이것도 활용해서 붙여줬고요. 지금 붙이고 있는 스티커도 예전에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산 스티커예요. 전반적으로 크게 꾸미지 않고 깔끔하게만 꾸미려고 노력했어요. 그리고 이거는 제제팩토리에서 보내주신 봉투를 밑에 깔았어요. 크라프트지여가지고 깔면은 꽤 감성적으로 됐어요. 전반적으로 약간 감성, 약간 핑크? 이런 느낌으로 해봤고요.
지금 이제 구멍 뚫어주는 모습 보이죠? 네. 오늘 스크랩 다꾸는 이렇게 깔끔하게 꾸며봤어요. 다 꾸며줄까 막 이것저것 찾아보고 있죠? 일단 저 다이소 숫자 스티커로 날짜 붙여줬고, 다이소 알파벳 스티커로 요일도 붙여주고 있네요. 참 저 다이소 알파벳 스티커랑 숫자 스티커가 유용해요. 그럼 오늘 스크랩 다꾸는 끝! 한번 볼게요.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. 예. 저 인물 일러스트 그림도 이제 핑크색으로 다 맞춘 거고, 밑에는 이제 영수증 깔린 종이에요. 전반적으로 그럭저럭 깔끔하게 됐어요. 평소에는 좀 지저분하게 했는데. 그럼 여러분 안녕! 오늘 이렇게 짧은 다꾸 영상이었고요. 오늘 즐거운 다꾸 하시고 여러분 행복한 하루 되세요. 영상 잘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인스타도 놀러오시면은 제가 매일매일 다꾸 영상이나 하울 같은 거 올리니까 많이 찾아와 주세요. 그럼 여러분 안녕.